방송대의 시스템을 더 쉽게, 더 다양하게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방송대 사용설명서 나종입니다. 오늘은 방송대에서 새 학기를 시작하는 신편입생 분들을 위해서 방송대는 어떤 교육기관인지 알아보는 시간 준비했습니다. 방송대학 바로알기, 지금부터 저만 따라오세요. 방송대는 1972년에 설립된 우리나라 최초 그리고 유일한 국립 4년제 원격대학이자 배우고자 하는 누구에게나 문이 열려있는 평생교육기관입니다. 여기서 원격대학이란 교수와 학생이 한 강의실 안에서 수업을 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멀티미디어 채널을 통해서 학생이 자신이 있는 장소에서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수업을 받는 방식을 말합니다. 방송대는 바로 이런 원격 교육의 선두주자로서 시간과 경제적 부담에 공부를 미뤘던 이들에게 다양한 기회를 제공해 왔습니다. 비단 원격 교육뿐만 아니라 출석 수업을 통해 면대면 교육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방송대는 이런 높은 수준의 강의를 학우분들께 제공하기 위해서 TV, 인터넷 강의를 제작할 수 있는 방송국을 설치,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강의는 고등교육 전문 채널인 OUN을 통해 전 국민들에게 무료로 제공됩니다. 무엇보다 시간과 장소의 제약 없이 PC와 스마트폰으로 수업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이 방송대의 가장 큰 장점이자 특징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방송대는 가정과 일, 그리고 학업을 병행하는 노력가들이 많이 찾는 대학이기도 합니다. 방송대는 원격 교육에 국한되지 않고 면대면 교육 체계를 병행하기 위해서 전국 13개 지역대학과 3개의 학습센터, 그리고 33개의 시, 군 학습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방송대 재학생이라면 누구나 하나의 지역대학에는 꼭 속하게 되고요. 지역대학에서 총괄하는 소재지의 학습센터와 학습관을 활용해 교육받을 수 있습니다. 방송대는 학우들의 대학 생활을 지원하는 다양한 부속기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앙도서관, 정보전산원, 디지털 미디어센터, 교양교육원, 역사기록관, 종합교육연수원, 그리고 연구시설로 원격교육연구소와 통합인문학연구소도 운영하고 있으며 산학협력단과 출판문화원, 학보사, 인재개발원, 국제협력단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보다 수준 높은 교육 콘텐츠를 제공하기 위해 방송대에서 운영하고 있는 기관입니다. 하나하나 궁금증을 가지고 살펴보시면서 방송대와 더 친해지시길 바랍니다.